그 외, 저 어제 이거 보고 놀랬습니다. 카리스마하고 콘 스탯 상승 시 특정 구간에서 모든 내성 적중이 한 단계 높은 효과를 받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리니지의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주는 또뜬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삼월 십삼일 악어섬의 비밀 boosting의 업데이트 안내가 떴습니다. 이걸 좀 미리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 주에 이벤트가 다 끝나잖아요. 지금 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리니지 고객님 안녕하세요. 삼월 십일 월요일. 네? 네? 예? 삼월 십일 월요일. 아니, 업데이트 공지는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삼일인데 왜 공지 내용은 삼월 십일일까요? 예? 예? 아무리 운영을 못한다 못한다 얘기는 했지만 이렇게 날짜가 틀려버리면 좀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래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일일이랍니다. 어제가 십삼일이었는데 분명히. 다음과 같은 내용을 업데이트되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악어섬의 비밀 boosting 이벤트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일까지. 기간이 되게 기네요. 거의 뭐 한 달은 아닌데 한 삼 주 정도. 인스터 던전 악어섬의 비밀 부스트 모드가 곱하기 오, 곱하기 십, 곱하기 십오, 이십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열쇠를 결제를 해서 많이들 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캐시로 팔겠죠. 자, 섬의 안내자 로서스 엔피씨 보상은 부스트 모드에 비례하여 증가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히든 몬스터 베레스의 보상 아이템은 모든 부스트 모드의 세 개 획득으로 고정된다고 명시되어 있네요. 자, 그 외 저 어제 이거 보고 놀랬습니다. 카리스마하고 콘 스탯 상승 시 특정 구간에서 모든 내성 적중이 한 단계 높은 효과를 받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리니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고 어제 공지가 떴어요. 아니, 수요일날 업데이트를 해놓고 갑자기 공지도 월요일이라고 틀렸는데 버그였답니다. 카리스마 콘 특정 상승 시 특정 구간이 모든 내성이 적중이 한 단계 높은 게 버그였답니다. 이제 와서. 그러면 버그라는 명칭 하에 하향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보면 답답하니까 리사모의 우리 사이아님이 글을 올리신 내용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업데이트 내용이었습니다. 삼월 십삼일 점검 이후 기존 피씨에서 사용은 그대로 됩니다. 다만 피씨를 바꾸게 되어 아래와 같은 저장소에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 갑자기 플레이 서포터 기능이 적혀 있네요. 다운로드 적고 물약 설정이 모두 사라진 상태로 적용이 됩니다. 아래와 같은 물약을 클릭해도 넣으려고 넣어지지 않습니다.
소모품 등 넣으려면 넣어지지 않습니다. 단 넣어지는 이미지만 표기 안 될 뿐이지 자리에 넣는다면 투망을 쓴 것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적용이 됩니다. 라고 적으셨는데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플레이 서포터 기능의 버그에 대해서 우리 사이아님이 적용시켜 놓은 것 같습니다. 위에 같은 빈칸 되어 있지만 구십오 퍼센트의 농축 체력 회복제, 팔십 퍼센트의 신속 체력 회복제를 넣는다면 분명 보이는 건 빈칸인데 적용은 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삼월 십삼일 테섭 점검 이후 생겨난 부분이라고 합니다. 저장소에서 다운받지 않고 기존 피씨에 그대로 사용하는 분들은 투망 없이 그대로 적용되고 저장소 다운 노드 경우에만 할 경우에만 이렇게 됩니다. 버그 수정됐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악어섬 boosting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마도 다음 주 엔샵의 인던 패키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던 패키지를 판매하겠죠. 열쇠를 맞게 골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단 기존의 열쇠 수량에 따른 베레스 보상이 있다면 이제는 세 개, 스무 개 열쇠를 사용해도 일 회 입장에서 베레스를 최대 보상은 세 개로 고정됩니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보상은 노리면 악어섬을 하신다면 귀찮더라도 세 개짜리를 해야 되고요. 베레스 보상 삼 회여도 시간이 아쉬운 분들은 이십 개짜리를 한 번에 시간을 단축시키는 마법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콘 카리스마 스탯 상승 시 특정 구간의 모든 내성 적중이 한 단계 높은 효과를 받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스탯 버그가 있었던 것 같지만 콘 카리를 안 찍었다 보니 몰랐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콘을 찍어 봤거든요. 내성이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콘을 찍으시면 내성이라는 게 붙는데 한 단계 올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전혀 한 단계 올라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 너무 콘이 좋아지니까 버그라는 명칭하에 하향을 시키려고 하는 건지 아닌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기존에 영인데, 기존에 영인데 패치되면서 바뀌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여기에 우리 사이아님이 좀 안 좋은 얘기를 좀 적어 놓으셨는데 저도 좀 언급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유튜브 영상에 댓글에 좀 남겨져 있더라고요. 테섭도 이제 불자가 다시 많아졌습니다. 초반에 불자를 자주 잡아서 없어졌지만 현재는 불자들이 압류되지 않고 사 일 연속 매일같이 본인 인증만 뜨니 본인 인증 후 캐릭터들이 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두 팀장님들이 나오셔서 그런 말씀 하셨어요. 일월 달에 테섭의 불자가 심한 거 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불자들이 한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운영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코에 검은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인 것처럼 스포일러톡 방송에서 문제가 심각해서 잠깐 반짝 불자를 잡아서 없애는 시늉만 내지 마시고 현재 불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테섭에. 테섭에 불자가 늘어나면 또 불자들이 통제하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이게 테스트 서버인지 불자 서버인지 모를 정도로, 아니 약속을 했잖아요. 지금 약속을 몇 번째 어기십니까? 대련석 여러분들이 불편을 끼치지 않겠다고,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약속해놓고 지금 투구재련상 나와서 유저분들 화나 있는데, 불과 한두 달 전에 스포일러톡 방송에서 테스업 불자가 문제가 있다는 거, 심각하다는 거 저희도 인식합니다 라고 발표를 했고, 그거에 대한 조치를 분명히 하겠다고 우리 다 귀가 있으니까 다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몇 달 지나, 한두 달 지났다고 어? 모르쇠로 일관하는 엔씨소프트 관계자분들을 보니 정말 답답합니다. 하겠다가 아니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니 해결 방법을 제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잡는 시늉만 내고 이제 한두 달 지났으니까 나몰라라 일관하지 마시고, 정말 운영하는 거 보면 화가 좀 나는데 막판에 테스업에 대한 얘기를 좀 언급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전 이게 좀 의문입니다. 분명히 수요일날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새 패치 된 지 지금 몇 주 됐죠? 이 주 됐습니다. 이 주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갑자기 이제 와서 카리스마 콘 스탯 상승 시 특정 구간에서 모든 내성 적중이 한 단계 높은 현상, 이게 버그라고 언급하는 건 좀 잘못했다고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유저분들은 이미 다 스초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옵션에 따라서 스초를 했을 텐데, 구천구백 원을 쓰면서 스초를 했을 텐데 이제 와서 버그라고 단계가 높았으니 한 단계씩 다 다운시키겠다고 하면 유저들은 뭔 손해입니까 이게? 그냥 버그라고 얘기하면 끝입니까? 화가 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티키타카 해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업데이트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웃깁니다. 삼월 십일 월요일이라고 적어놨네요. <laughs> 어, 어제는 분명히 여기 적혀있는 대로 삼월 십삼일은 목요일이었습니다. 목요일날 업데이트 내용이 월요일로 둔갑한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오타 부분이 있는데, 카리스마 콘에 대한 상승 특정 구간에서도 버그라고 다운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다시 한번 강력하게 얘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 내용을 읽어드려 봤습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녁에도 테스트서버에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될지 모릅니다. 설마 목요일날 했으니까 이번 주 그냥 넘어갈까요? 출석 체크가 오늘까지라서 아마도 출석 체크가 한 주 뛰었다가 다음 주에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빠르면 이번 주에 될 수도 있고, 다음 주라 하면 십구일 이후니까 이십이일 정도에서 이십육일부터 새로운 출석 체크가 진행될 건지. 그리고 한 번 더 이것도 언급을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계속 엔씨소프트가 유저들을 기만을 해요. 약속을 어기고 공지를 잘못 줬고 버그가 터졌는데 사태가 좀 심각하죠. 특히 저번 달 이월 말부터 삼월 지금까지 삼월 십사일까지 좀 심각한 수준의 운영 정책을 보이고 있습니다. 운영 담당자분들이, 두 팀장님들이 나오셔서 해명 방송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모르쇠로 일관하지 마시고 두 분이서 좀 해명 방송이라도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떠들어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업데이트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알려드리는 또뜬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